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요즘에 이제 지방직도 이제 필기 합격 계속 발표가 되고 있고, 국가직 최종 합격, 그리고 지금 오늘 이제 소방직도 최종 합격 발표가 났죠. 그래서 이제 많은 합격생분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건데, 제가 오랫동안 상담을 해보면서 이제 공무원 이제 현직을 합격하고 나서 다시 시험을 다시 한번 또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공무원 현직분들이 다시 시험을 준비한 경우가 보통 제가 상담을 해보면서 본 케이스가 9급에서 7급으로 이제 현직 일을 하면서 7급을 준비하신 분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같은 직렬이라 하더라도 이제 지역을 다시 바꿔가지고 다시 재도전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이전에 다른 지역을 지원해서 합격을 했는데 이제 본인의 연고지로 다시 시험을 준비하신 분도 많이 계시고요. 특히 막 소방직렬이나 경찰직렬 이런 수험생도 많이 계시고요. 또 반대로 이제 직렬을 바꿔가지고 다시 준비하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뭐 행정직 합격생분들은 민원일이 본인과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뭐 그런 분들은 막 교육행정직도 막 많이 준비하시고요. 또 교육행정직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교사들, 학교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막 교사들 회계 관련돼서 일을 하기 때문에 회계와 관련돼서 너무 힘드신 분들은 또 다른 직렬을 다시 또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각자 이제 다양한 이제 사연을 가지고서 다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또 어떤 합격생분들은 이제 좀 병가 같은 거 내셔가지고 잠시 쉬면서 본격적으로 <laughs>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현직 일을 하면서 다시 시험을 보시는 이제 합격생분들이 공부 방향을 좀 계획을 세울 때 우선시해야 하는 제가 방법, 좀 조언을 좀 드려볼게요. 저도 오랫동안 현직분들 계속 상담해 오고 멘토링 하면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니까 그래도 좀 합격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직장인 수험생도 마찬가지로 이제 현직 일을 하시면은 공부 시간이 많이 확보가 안 되잖아요. 뭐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많이 확보가 된다고 할게요. 그러면 우선 본인이 공부가 잘 되는 시간을 좀 약간 고정시키면 좋아요. 퇴근을 하고 나서 저녁 때 공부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방법인데, 또 어떤 분들은 저녁 때 집중이 잘 안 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냥 빨리 일찍 주무셔가지고 새벽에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밤 시간에 비해서 새벽에 공부할 때는 그래도 방해 요소가 많이 줄어듭니다. 또는 자신이 근무하는 근처에 뭐 커피점이나 뭐 스터디 카페를 새벽부터 일찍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좀 공부를 하다가 다시 이제 직장으로 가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공부 계획을 세울 때요, 어떤 과목부터 먼저 공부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국어랑 영어는 언어 과목인데 매일 해야 될까? 제가 멘토링을 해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새로 하는 과목이나 바뀌는 과목을 좀 우선시 먼저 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평일날 3시에서 4시간 정도 공부한다고 하면은 많은 과목을 하루에 공부하기 쉽지가 않잖아요. 그럼 저는 생각했을 때는 한 과목 또는 두 과목이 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새로 공부하는 과목, 직렬이 바뀌면 새로 공부하는 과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전에 공부했던 과목에 비해서 새로 공부하는 과목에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이전에 공부했던 과목들은요, 좀 공부를 안 해도 감을 잊는다 하더라도요, 나중에 새로 공부하는 과목이 좀 어느 정도 기반이 잡히고 나서 이전에 공부했던 과목을 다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럼 다시 살아납니다. 그런 케이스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차라리 우선순위는 여러분들이 새롭게 하는 과목을 먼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과목에 일단 집중해 보는 거죠. 일단 기본서 빠르게 보고, 그 다음에 기출 분석해 놓고, 여기까지 좀 해놓고, 좀 중요 포인트 위주로 좀 회독을 하면서, 만약 기본서 필요한 과목은 기본서 같이 보셔도 좋고요. 그래서 그 과목을 약간 좀 어느 정도 기반을 잡으면은, 그러면 여러분들 부담이 좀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크게 1단계는 여러분들이 우선 기본서나 요약서를 봐야 하는 과목이 있으면 그 과목을 우선 먼저 공부를 해주시고요. 2단계에서는 이제 기출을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는 거죠. 단어, 합격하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단원별로 출제 범위도 확인하고 오답을 정답을 싹 다 고쳐놓고 삭제 작업도 하고, 정답은 왜 정답이고 뭐가 포인트인지, 오답은 어떻게 장난을 쳤는지 해설도 기본서처럼 보시고, 또 모든 걸 다 보기보다는 중요 포인트 위주로 보는 거죠. 그리고 기본서가 중요한 과목은 이렇게 기출을 보면서도 기본서 같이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게 끝나면은 이제 3단계, 이제 문제풀이 연습, 단원별 진도별 모의고사, 단원별 진도별 OX 문제집, 그리고 시행처별 기출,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 이런 걸로 아웃풋 연습을 하시면서 기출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상위직렬, 지역적인 포인트까지 늘리고 기본서나 요약서를 계속 같이 보시면서 단권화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크게 이렇게 3단계를 나누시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새로 공부하는 과목, 그 과목을 좀 기반 좀 찾자. 그리고 반대로 국어랑 영어는요, 그 새로 공부하는 과목 기반이 잡혔을 때 그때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영어 강사로서는 언어 과목은 그래도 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새로 공부하는 과목이 기본서 기출 분석이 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좀 시작을 하세요. 대신에 국어에선 비문학, 영어에선 독해, 이거는 이틀에 한 번꼴로는 그래도 1시간 내에서 좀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 단계부터는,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 한 과목 위주로 공부했다고 하면은 그 단계부터는 하루는 국어 비문학, 하루는 영어 독해 해가지고 좀 최소의 양을 좀 넣어가지고 그래도 푸른감을 좀 유지하시되 나머지 한 과목 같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현직 일을 하시면서 만약에 공무원 다시 준비한다. 그러면 시간이 워낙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든 많은 과정은 다 할 수는 없고, 일단 필수 과정은 기본서, 기출, 그리고 모의고사 같은 문제풀이. 저는 요약서도 안 봤으면 좋겠어요. 뭐 기존에 요약서 봤던 분들은 봤던 걸 다시 보는 건 상관없는데, 새로 공부하는 과목은 요약서까지 볼 시간이 아마 없을 거예요. 요약서는 어차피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줄여놓은 거니까 그 부분은 기본서 계속 발췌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우선순위 두셔가지고 선택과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처음 하는 과목을 일단 먼저 집중하자. 그래야지 좀 마음적으로 아 이제 좀 해볼만 한데 어차피 다른 과목에 전에 내가 합격을 해봤으니까 다시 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방향을 안 정하면 뭐가 문제냐면, 어설프게 여러 과목 다 하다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본인이 새로 하는 과목이 점수가 잘 안 나거나 기반이 안 잡히면은 불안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그걸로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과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